자, 이제 <clears throat> 최대 최소 정리를 하기 전에 연속성을 다시 한번 복습할게요. 자, 연속성을 조사하시오. 이렇게 끊겼는지 아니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지. 근데 수학적으로 연속성은 따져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었지. 원래는 첫 번째, 어떤 점에서 함수값이 존재하고, 두 번째, 그때 극한값이 존재하고, 세 번째는 그 둘의 값이 어떻다? 같아야 된다. 즉 1번 값과 2번 값이 같아야 된다. 이 세 개가 정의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좌극한, 우극한, 이래야지만이 극한값이 있는 거야. 거기다가 함수값이 일치해야 된다. 세 개가 다 같아야 되겠네요. 이렇게 다항함수식, 이러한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그냥 나열되어 있는 것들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었죠. 그럼 이런 분수꼴은 분모가 0이 되는 곳은 함수값이 없어서 무조건 불연속이야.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두 군데가 있죠. X가 2하고 x가 마이너스 2, 여기에서는 불연속이고 나머지는 다 연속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최대최소 정리인데, 최대최소 정리라는 것은 그냥 최대값, 최소값 있냐 없냐를 보는 거야. 이러한 문장이나 이런 것들에 조금 익숙해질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식이 있는 거예요. 구간이 정해져 있고, 이 말이 중요한 말이야. 연속이어야 되고, 원래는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요. 자, 그림을 그려봐서, 자, 2차식은 꼭지점을 찾아야 돼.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 여기 더하기 빼기 없지? 그러면 0, 뒤에 부분 마이너스 1. 그래서 그래프를 대략적으로는 알아야 돼요. 0, 마이너스 1을 꼭지점이면서 이렇게 되는 모양. 그래 놓고, 자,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죠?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 그럼 그림이 이렇게 잘려지는 거예요. 이 점선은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러면 최대 최소는 높이를 보는 거야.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졌지. 그럼 이 밑바닥이 최소값 마이너스 1, 그때 y값을 말하는 거야. Y값 중요. 그때 최대값은 3. 자, 이렇게 찾으면 되겠어요. 2차 함수는 꼭지점이 중요해. 그래서 꼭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림을 너무 못 그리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도 돼요. 자, 여기서 꼭지점 찾는 방법은 여기, 자, x값이 아무것도 안 붙어 있으면 꼭지점이 0이에요. 여기하고 여기를 살펴보는데 0이 사이에 있지. 그럼 여기 대입한 값, 여기 대입한 값, 여기 대입한 값 중에 큰 게 최대고 작은 게 최소가 돼요. 작은 게 최소가 된다. 그러니까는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자, 여기 마이너스 1을 넣으면 0이고, 그다음 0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고, 2를 넣으면 3이죠? 그럼 이게 최대값이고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럼 다른 예제를 한번 볼까요? 자, 계속 녹화 중이구나. 우선은 요 놈이죠, 요 놈. 꼭지점이 안 주어져 있어. 어떻게 찾는 거냐면, 자, 꼭지점이 안 주어져 있는데요. 자, 꼭지점을 쉽게 찾는 방법은 x에다가 마이너스 2a분의 b를 넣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a는 누구야? 여기서 a는 요 앞에 있는 숫자 1, b는 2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1이 바로 꼭지점의 x값이야. 꼭지점의 x값 찾는 방법. 그럼 마이너스 1이 요 사이에 있니? 요 안에 마이너스 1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 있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여기하고 여기를 보라는 건데 되는 거지? 자, 그렇다면 마이너스 2를 넣은 값, 자, 넣어서 계산해야 돼요. 자, 마이너스 1을 넣어서 나온 값. 이게 color pick, choose. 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4 빼기 4, 마이너스 1이 답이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1도 넣어야지 꼭지점이 안에 있으니까 넣으면 마이너스 2고요. 1을 넣으면 2예요. 이 중에 제일 높은 값 얘가 최대값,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2차 함수는 이거 찾는 거를 기억해 놔야 되겠죠. 우리가 앞에 나중에 이제 여기서 극한 우리 유형 문제집에서 한번 보자고요. 그 다음에 유리함수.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림이 옛날에 했지만 이렇게 점근선이고 점근선이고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는데 복잡하지.
유리함수는 여기 0 되는 값에서는 값이 없어. 분모가 0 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를 여기 없죠? 그러면 양 끝값을 해서 최대 최소가 나와요. 2하고 4분의 2. 그러니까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야. 얘는 그냥 넣으면 돼. 자, 그러면 너희들 유형 문제집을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이제 549번부터 보는 거야. 549번부터 쭉 연습하는 문제가 나와 있어요. 549번을 한번 보도록 하자. 1번. 아이고, 2차 함수 나왔네요. 꼭지점이 들어있는지, 아이고, 매. 그래. 꼭지점이 요 안에 있나 없나를 봐야겠지? 자, 꼭지점이 이 안에 있나 없나를 한번 봅시다. 자, 0부터 3이니까요. 자, 꼭지점 어떻게 찾는다 그랬어? 마이너스 2a분의 b가 꼭지점 x야. 마이너스 a가 1이죠. B가 마이너스 4니까 약분해주면 2. 2가 요 사이에 있네. 그럼 세 군데를 보는 거야. 0을 넣은 값, 2를 넣은 값 하면은 마이너스 3인가? 3 넣으면 9 빼기 12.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3? 맞나? 자, 3 넣어볼게요. 9 빼기 12 더하기 1. 0이네. 그래서 여기서 제일 높은 값이 누구니? 얘가 최대값, 최대값, 얘가 최소값. 이렇게 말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1, x1 여기 없지? 그럼 2 넣은 값, 4 넣은 값 중에 큰 게 최대, 작은 게 최소야. 한번 찾아봐. 자, 3번. 자, 1일 때, 오, 여기가 1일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걸 말해준 거야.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 요거 대입하고 요거 대입하고 1일 때는 그냥 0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0. 그래서 넣어볼까? 마이너스 2 넣어주면 마이너스 3분의 2. 2를 넣어주면은 2. 그래서 요게 최소가 되고 요게 최대가 되겠다. 자, 나머지 것들 550번. 야, 얘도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 되긴 되는 건데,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제일 좋긴 해요. 안 되면 이러한 것들 양쪽 끝값도 넣어보고 2차식이 아닌 이상은, 자, 나머지 똑같고요. 오른쪽도, 자, 자, 오른쪽도 최대 최소 다 연습해도 다 비슷한 모양이니까 연습해보세요. 자, 3차식이 나왔는데, 자, 근데 이것은 구하라는 게 아니라 가짐을 보여라 라고 되어 있죠? 가짐을 보여라. 이것은 교과서에서 사이값 정리해서 나올 텐데요. 한번 볼게요. X값이라고 생각해봐요. 0을 대입하면 어떤 y값이, 자, 이렇게 있으면 y값이 5가 여기 있죠? 그리고 2를 대입하면, 2를 대입해 볼까요? 5네요. 정확한 그래프는 나중에 미분해서 그리겠지만 이거는 확실하게 0이 되게 하는 값이 좀 안 보이지? 자, 그래서 0이 되는 값은 뭐냐면은 이게 잘못 말했네요. 최대 최소 가짐을 보여라 라고 되어 있지? 자, 554번을 한번 아까도 보다 말았는데요. 자, 아까 최대 최소를 가지려면은 정의에서 뭐가 있냐면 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돼요. 연속. 막 뭔지 그래프 모르지만 이렇게 연속이면 이게 최소고 이게 뭐 최대고 이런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연속이죠. 이 구간에서. 그러면 최대 최소 꼭 갖는 거야. 최대 최소 꼭 갖는다. 자, 얘도 봐봐. 마이너스 3에서는 불연속이지. 하지만 우리가 관찰할 거는 이 위에 구간이야. 마이너스 3만 빼고 나머지는 이렇게 다 연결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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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기 때문에 최대 최소를 무조건 가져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최대 최소 구하는 건 똑같고요. 자, 여기가 우리가 외웠던 거지. 우리 수행평가 하려면 이걸 꼭 외워야 돼요. 수행평가를 하려면은 이제 사이값 정리에 대한 거 교과서를 한번 보고 한번 봅시다. 사이값 정리는 뭐냐면 우리가 함수가 있어요. 자, 그림하고 같이 볼게. 조금만 줄일까? 자, fx가 닫힌 구간, 즉 여기가 까맣게 이렇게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이 끝값이 서로 틀려. 끝값이 서로 틀려. 높이가 틀리다는 거야. 높이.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 사이에 어떤 중간에 뭐 어떤 값이 있잖아요. 이 값을 갖는, 즉 같다는 것은 갖는다는 건 이렇게 만나는 점이거든. 여기서는 세 군데나 되네. 만나는 점이 우리가 여기하고 여기에서 연속이라 그랬지? 이 사이에 있다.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는 정리가 바로 사이값 정리야. 당연히 위하고 아래 사이에 중간에 어떤 값 무조건 같잖아. 그 값을 갖는 게 꼭 하나 이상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거는 수행평가에서 다 이거 완전히 똑같이 외워서 나오는 게 많이 나와. 자, 키포인트는 닫힌 구간에서 연속, 양 끝에 값이 다르고, 그것도 이거 A와 B 사이도 중요해요. 자, 여기 사이를 강조를 안 했구나. 사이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요거 양쪽 끝에 값은 둘은 빼고 이 사이에 있는 걸 찾는 거다. 특히 이거 응용은 뭐냐면 양쪽 끝값이 하나는 음수고 한 놈은 마이너스 값이고 여기보다 밑에 있으니까 한 놈은 양쪽 플러스야. 그러면 가운데에 x축하고 만나는 게 적어도 한 개 이상 있겠지? 그래서 아, 근이 존재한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계속해서 봅시다. 자, 여기는 이거. 그래서 사이값 정리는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사이값 정리는 어떤 게 나오냐면 실근을 가짐을 보이시오. 실근은 어떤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어떤 이런 곳들이 실근이거든요. 실근의 약속. 그러려면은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값하고 1을 대입한 값이 부호가 반대여야 돼요. 그래야 하나 이상 갖는다는 걸 알 수 있거든. 그렇다면은 숫자를 넣어봐야 돼요. 마이너스 1을 넣은 값하고 다 넣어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8. 아이고, 이거는 그냥 음수가 확실하지? 얘는 1 빼기 1 더하기 9 더하기 1이니까 아, 얘는 플러스죠? 그러면 네모를 넣었을 때는 플러스, 아이고, 마이너스 어딘가고 세모를 넣었을 때는 플러스 어딘가니까 연속이니까 어딘가 하나나 아니면 이렇게 있으면 세 개나 뭐 여러 하나 이상은 있다는 뜻이야. 연속인 거를 보고 해야 돼요. 연속, 연속. 자, 2번도 해보고. 자, 그 다음에는, 자, 이제 이거는 안 해도 되겠죠? 자, 연습 문제는 다음에 또 보겠어요.